뭐야, 뭐 했다고 벌써 암살이야? 봐봐, 이거 떨어질 때만 잘 해놨어 얘네가. <laughs> 진짜 솔직히 얘네 떨어질 때만 잘 돼있어. 아, 노래 좋은 것 봐. 나 진짜 오페라, 오페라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오페라 본 적은 없지만. 아님 말고. 나중에 레미제라, 레미제라블이나 볼까? 아니야, 그건 미친 짓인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아이씨, 돈이 없어. 올라가자. 이 제이콥 미친놈아. 그냥 나서지 좀 마. 아, 한 나라의 경제를 다 <laughs> 말아먹고 진짜. 어? 어, 밤 무법자 의상? 아싸. 의상 바꾼다. 그 효과가 뭐였더라?
What's this nonsense about needing a password to see Lord Cardigan today? Relax. I've got it in my pocket.
Look sharp, men.
제 경찰.
Allow no one past unless I authorize them.
Cardigan has gone too far this time. I've a mind to contact Scotland Yard myself.
봐봐, 벌써 암살이야.
Come now, gentlemen. I thought us united in opposition against this perfidious law.
아, 이 미친 정치인이 그, 그런 짓을 하고 있어? 하, 이거 이거 이비프라이로 못하나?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되려나? 야, 저, 저, 야, 쟤 잡으러 가자. 야, 저게 도움 기회고, 저게, 아, 저게 내가 도와줘야 되고, 특별처치 기회지. 친구들, 난 그냥 별거 아니고 일로 갈게. 멍청한 경찰들. 야, 어, 쉣. 어, 쉣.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제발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쪽, 그쪽에 있어. 나 이쪽에 있을 테니까. 아씨, 계속. 쟤 납치, 납치를 또 어떻게 해, 쟤는. 망했어. 납치를 어떻게 해. 납치가, 아니, 불가능해, 이건. 아, 얘 말고. 아, 경찰. 아, 챌린지 포기해, 포기해요. 이거 못해. 아씨, 망했다. 아씨, 아씨, 넌 내가 죽이고 싶지 않거든? 어떻게 해서든 내가 여기서 도망쳐서 너 납치할 거야. 어? 넌 나만의 것이니까. 아니야. 잡았다. 그리고 너 말고 너 말고 네 뒤에 있는 애! 내가 그렇게 센 게 아니어서 다행이지. 어, 야, 도망칠게. 기다려봐. 비밀번호 훔쳐야 되는데. 암살! 나 도망친 거 맞지 지금 여기서? 나 지금 여기서 도망친 거 맞지? 어, 어. 아, 비밀번호? 일단은 쟤보다 널 먼저 납치할게. 아이 친구? 좀 뒤, 뒤 좀 볼까? 납치가 안 돼? 좀 훔치자. 완벽해.
Balaclava. Of course it bloody is.
쟤를 이제 암살하면 되는데.
I told the speaker I wanted to use this room weeks ago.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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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Is he all right? I can see him.
아, 쉣. 오, 쉣! 아! 어, 나 누구 썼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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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던지고! 아니, 폭탄 좀 던져. 그래. 그리고 도망쳐. 그리고 도망쳐. 나 이렇게 힘들어하냐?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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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달리는 버튼이 안 눌러져. 됐다. 달려준다. 제발 도망치자 우리. 됐지? 됐어. 이제 쟤만 납치하면 되는데 납치가 좀 까다롭다 이거. 하늘에서 뚝 하고 떨어져서 납치하고 싶은데 그러기엔 애들 너무 많을 것 같고. 뭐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쟤 혼자야. 가서 납치하자. 그냥 그냥 잠만 말고 따라와. 잠만. 아씨, 너 그냥 뒤져라 이 새끼야. 너 그냥 뒤져라 그냥. 어? 짜증난다. 그냥 뒤져라 이 새끼야. 그냥 나 혼자 알아서 할게. 그냥 뒤져라 이 새끼야. <laughs> 니 이제 필요 없어. 이리로 가. 야, 씨, 루카스가 왜 있어? 니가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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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그대로 쭉 올라가.
그래서 도움 좀 요청하자. 여기서 걸릴 애들도 없잖아. 설마 엄청난 일. 정치가 대화. 익명 상태가 되라. 쟤들 어차피 내가 여기 있는지 모르잖아. 됐다. 익명, 익명이잖아 지금. 대화하자. 아무 말도 안 하는데? <laughs> 그냥 따라가? 뭔가 대화가 오가야 될 것 같은데? 안 움직여! 허리만 숙이고 있잖아! 오씨. 좀 움직여볼래?
Pardon me, gentlemen.
됐다.
Sergeant Freddie Abberline of Scotland Yard. Where might this scandalous activity be taking place?
그래, 가자.
Yes, yes, it's, uh, just this way. Follow me, Sergeant, but discreetly, if you would.
아, 루크, 아니, 블라이스터가 판을 치고 있는데 여기서?
One doesn't like to be seen airing a fellow member of Parliament's activities.
자! 뒤져 이 새끼야. 어? 선방 필승이야.
I'll be very discreet.
갑시다. 아, 뭔 일 있습니까? 빨리 갑시다.
Usually I would be in disguise, but my clothes all fell into the Thames.
얘가 그냥 빨리 이제 가요. 아니, 가자고. 그래. 아니, 뭘 그렇게 사람이, 어? 한두 번 죽는 것도 아니고.
One of my favorite disguises is a very ancient old lady, modeled after my mother.
바깥이구나.
You'd be surprised how convincing I am.
변장, 어? 기다려봐. 야, 선물이야. 더 있어 애들? 저 앞에 두 명 있네.
A tough old bird she was. Actually had a facial hair problem.
그냥 이중암살로 너희 둘을, 아, 화끈하게.
We'd sell the hair for dogs.
저 앞에 몇 명 더 있구만. 아니 좀 일일이 놀라지 좀 말라고. <laughs> 일일이 놀라지 좀 마. 가자 우리 이제. 아니 <laughs> 이 정도면 이제 갈만 하잖아? 어? 빨리 가자. 빨리 너도 죽이기, 아니 빨리 가자 친구. 우리 높으신 분이라며. 빨리 가자고. 아씨, 좀 가자. 가자 이씨. 야, 안 가? 황마 이씨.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우리 좀 빨리 가면 안 될까?
Please let me know if I'm speaking too much. I am prone to flights of fancy.
줘봐. 암살.
오케이, 저쪽으로 안 간다. 만 앞에 한 명 더 있네. 왼쪽에 한 명 더 있고. 기다려봐. 아씨, 열기 스킬 안 찍었어? 아마 이비는 풀 썼을 텐데. 이쪽으로 숨어. 아, 쟤는 또 왜? 너만 오면 돼. 자, 너만 오면 돼. 응? 너만 오면 돼. 너희들은 올 필요 없어. 제발 오지마. 그래 그래, 그냥 가, 그냥 가. 그리고 쟤네들한테 안 걸리게 빠르게 이쪽으로 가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United in opposition against this perfidious law.
얘들아, 제발 이쪽은 안 보고 있다고 해줄래?
Surely such upstanding sentinels of Britannia are not wavering in
암호 제공하면 돼?
Password.
their duties?
I beg your pardon? No password, no passage.
Do you know who I am? I'm a member of Parliament.
Composability Scrooge.
너한테 줄게. 암호 줄게.
Shame!
No password, no passage, sir.
Shame! Where would we have been at Balaclava?
여기다 암호 제공하면 돼.
Coach at the first sign.
됐다. 컷신.
Password.
Balaclava.
그렇게 열어줬다가 암살을 당해버리지. 아, 얘 아니야? 아, 이걸 눈치 못 채시면 어떡하십니까?
Ah, Minister Hacker.
뒤 돌아보면 암살해야지.
One moment. Dashed paperwork will be the death of us, what? Give me a stout horse and a saber and I'd have this government running as smoothly as Henley Regatta.
최고의 공포를 선사하겠어. 뒤 좀 돌아볼래?
Hmm? But we can't all that.
뒤 좀 돌아보라고!
Let's see. Ah, sign here.
뒤 좀 돌아봐! 아,
Initial, initial, and done.
그래 그래 그래. 이제 뒤, 뒤 돌 거지? 돌 거지? 그래서 안 돌, 안 돌아도 죽일 거야 그냥. 암살해! 아, 뭐야. 야, 그, 아니 미친. 그냥 총 맞아 뒤져라 이 새끼야. 아, 애들도 왔어? 아씨, 이 새끼가? 어, 야, 이 새끼 존나 세잖아. 니 그냥 이거 맞고 죽어라. 어? 야, 멋지다. 이거 썸네일 써야 되겠다. 개멋져. 야, 암살 될 줄 알았는데.
Coward!
아니거든. 니 눈앞에서 싸웠거든. 암살 안 했거든.
Alas, that the hero of Balaclava should fall not on the gloried fields of Crimea, but to an assassin's blade in the very halls of power.
Are you finished yet?
Take your bow, knave, for you have managed what no Russian battery, what no Indian tiger could achieve. Claim your trophy, and may you choke on it.
Yes, but do tell me more about Balaclava.
발라클라바?
Farewell. Farewell, dear Britannia.
Your dawn shall be dimmer that the Earl of Cardigan sees it not. God save the Queen and the eleventh Hussars!
템플 기사단 치고는 나라에 바치는 게 많네.
What a prick.
그 말에 동감. 아, 눈, 아, 에지오였으면 저거 눈 감겨줬을 텐데. 자, 얘들아, 와봐. 이제 무쌍만이 남았을 뿐. 어. 얘들아, 이제 나는 숨어 다닐 필요가 없단다, 얘들아. 얘들아, 일로 와봐. 한 명 죽이고. 이젠 난 숨어 다닐 필요가 없어요. 난 다 이제 학살하고 다닐 거야. 암살? 그게 뭐지? 어, 이제, 아, 저기 진입점 있네. 나가자. 촉! 상자 하나 먹어주고. 아, 템플 기사단님. 이거 상자 여기 있네. 열고 올라가주고. 이제 이쪽으로 해서 위로 질주한 다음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영향력이 넓어. 어디까지 가야 돼? 벗어났지. 근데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블라이스터 지역은 나왔는데 경찰 지역이 하나 더 있어. 그러니까 더 나가야 돼. 고용하고 나왔다. 또 이러네. 아, 진짜 컴퓨터, 아, 이거 시퀀스 끝날 때마다 계속 튕기니까 짜증난다. 봐봐. 으아, 여긴 어디야? 아, 얘네 되게 오랜만에 나온다.
You okay?
Apart from the death squad on our tail, apart from that.
Backup's on the way. Why are you pushing yourself so hard? It's not your job to fight Templars.
I had this colleague. He was our boss's son.
아, 데스몬드.
I didn't much care for him at the start. Everyone treated him like he was so bloody special. To me, he just wasn't invested in, in, in anything that didn't affect him personally. But I was wrong about him. He became my friend, put himself through hell, and he saved us all in the end. So I reckon Well, I can't apologize to him, but I can, I don't know, I can try and live up to his example.
You are a good assassin.
Holy jeez!
뭐, 누구야?
Hello. It has been too long.
Galina! Blimey, I have not seen you since we blew up that lab in Paris.
Ah, there were many explosions and you screamed like a baby. Bishop tells me Otso Berg is here. I will kill him for you.
Superb. Great news. Now, if you wouldn't mind keeping watch, I am going to lie down and die now.
얘는 그냥 암살자의 신조를 지키는 게 아니고 살인에 미친놈 같은데?
Rest. We have a big fight coming.
Sean and Rebecca are safe for now, but we're still relying on you to find us that shroud.
그냥 쟨 진짜 미친놈 같은데. 아, 마지막인가? 아이고, 일단 정복부터 해야 되네. 그럼 오늘은 그냥 주구장창 정복만 해보자. 가장 적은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laughs> 나 지금 어딨니? 이게 가장 빠르다 진짜. 이거 하자. 응? 이 앞에 이 템즈강 하는 게 가장 빠르겠다. 이거 봐. 안 쳐주면 나 진짜 울 거야. 쉐도야. 저쪽이지? 야, 이 노래 왜 이렇게 좋니? 이 배 타고 그냥 쭉 가자. 가자. 자, 이거 타고 쭉 가면 될 거야 아마. 저기네. 넘어가자 이제. 타고 배 오니까 이거 타고. 저기도 하나 있네. 탔다가 아, 뭐야, 저기잖아. 야, 여기 아니야. 이 배 아니야. 암살하러 가고. 간 길에 쟤도 좀 암살하자. 암살이 아니잖아. 레벨 사가 어디서?
뭐야, 세 방이면 죽잖아? 왜 이렇게. 우와, 아마 얘일 것 같은데. 얘 맞지? 템즈강이 시신버리기 너무하잖아. 아이고, 니네가, 내가 너무 느껴서 미안한데 니네가 날 못 이겨. 레벨 차가 좀 심해서 좀 아주 쉽게 이길 것 같은데 얘네는. 아, 템즈강이 이렇게 버리라고? 됐네. 이제 나가면 되지. 지역 탈출. 피하고 때려주고. 어디서? 이쪽으로 가면 되지. 끝. 아, 완료. 다음 미션으로는 바로 옆에 있는 거. 요거. 어느, 여기지? 이백 미터. 좀 먼데? 이거 좀 여기로 다니는 거 너무 힘들어. 이쪽. 야, 헤엄쳐 가자. 헤엄쳐 가. 차라리 그게 더 빠르겠다. 배 온다. 배 타고 가자. 내가 방금 여기 애들 다 쓸었잖아. 어? 아니네, 한 명 살아있잖아. 아, 아니구나. 아, 그냥 이 차 전체가 니네 거구나. 헤드샷! 아이고. 아, 포상금이면은 또 얘네 잡아서 또 데려가야 되잖아. 아, 귀찮은데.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여긴 죽지 않고는 좀 힘들 것 같다 이번에. 죽... 아, 일단 체포. 아, 태클이야? 야, 니네끼리 좀 싸워봐. 경찰하고. 피하고. 야, 쟤가 알아서 혼자서 나가주네. 야, 야! 아! 수상한 자가 따라. 아니야, 수상한 자 아니야. 제이콥 프라이라는 아주 이름이 있단 말이지. 아, 도망가지 말아요. 나쁜 사람 아니니까. 아, 씨, 실패다. 너무 빨라 쟤. 저 어떻게 잡아? 아, 쌍.
그러면은 다시 할 수 있지. 근데 바로.
Join me.
아야, 바로 앞에서 뭐하고 있어 이 새끼는. 팀이 당하고 있는데. 야, 너도 들어올래? 그렇지.
Serves you right.